간다.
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I'll make you regret this.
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. 내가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.
바로 해결해드리죠.
And I eat this!
절망의 냄새까지 감출 순 없지.
소리꾸란 하찮은 잔기수는 너희의 죽음을 더 추하게 만들 뿐이다. 지켜볼 가치도 없는 처형이다.
A tooth for a tooth. And I that will slow them down.
내가 해결하지. 타락하여 날뛰던 자는 어디 있나?
Mission accomplished.
아무래도 글래디아와 전쟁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 모양이군. 몇 가지 공통적인 이념을 볼 수 있었다.